안녕하세요. 바빠서 영어회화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영어 표현은요. 휴가 끝나고 집에 오니까 아, 왜 이리 피곤하지? 야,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가려니까 너무 힘들어. 지금 해야 할 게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산더미야, 산더미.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밀린 집안일 좀 해야겠어 라는 이런 느낌의 영어 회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명절을 여러분들 요번에 좀 짧은 감이 있지만 이 긴 4일 정도라는 긴 명절을 보내고 왔잖아요. 그래서 다들 일상생활로 이렇게 다시 돌아가는 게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요 표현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 먼저 제가 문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굉장히 칸을 이렇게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즉, 제 나름 적을 게 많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 필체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도 제가 최대한 깔끔하게 <laughs> 제가 봐도 민망해요. 필체가 너무 엉망진창이라서. 하지만 좀 최대한 깔끔하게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t to 용법인데요. 이게 뭐 가주어, 진주어 뭐 이런 게 있는데 먼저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면 이 it to 용법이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명사적 용법. 그래서 제가 정말 최대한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저희가 영어를 할 때요. 이렇게 한국말을 보면요. 보면 영어 공부하는 거 중요해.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영어 공부하는 거 중요해 하면 이게 이 문장을 만들 때 사람들이 study English important 이러고 다 끝나거든요. 예, 그냥 막 이렇게 끝나요. 왜냐면 영어 공부 일단 보이고 English study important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자, 영어 공부하는 거. 여기서 동사는 뭐예요, 여러분? 공부하는 거 보이세요? 공부하는 거. 그러면 우리가 동사를 공부하다 일단 제가 적어볼게요. study죠. 자, 공부하다 뭐를? 영어를요. Study English. 요거는 여러분 공부하다, 영어 공부하다라는 동사입니다. 근데 우리가 한국말에서 영어 공부하다 이렇게 말고 영어 공부하는 것, 뭐뭐 하다를 뭐뭐 하는 것으로 요렇게 바꿀 때 동사가 명사처럼 느껴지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 study English 앞에 여러분들이 to를 붙여주면요. 이가 공부하다가 어떻게 되냐면 영어 공부하는 것처럼 돼요. 그래서 우리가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란 것은 동사가 명사화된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동사가, 즉 공부하다가 공부하는 것으로 바뀌는 이런 명사, 이런 명사의 성향을 띠고 있는 걸 우리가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 그래요. 뭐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요까지 가다간 우리의 머리가 터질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일단 최대한 간단하게. 그래서 영어 공부하다를 영어 공부하는 것 하면 우리가 to study English 이렇게 바꾸면 영어 공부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중요해 이렇게 합니다. Important. 오늘은 필기를 예쁘게 할 겁니다. Important. <laughs> 그러면 볼게요. 영어 공부하는 것은 중요해. 근데 여러분 여기 동사가 없죠? 보세요. 영어 공부하는 것, 이게 주어예요. 그러면 important라는 형용사라는 성질 때문에 동사는 뭐가 옵니까? Is가 옵니다. 선생님, 왜 are이 오지 않습니까? 영어 공부하는 것 느낌이 어떻습니까? 단수 느낌이 나죠. 영어 공부하는 것들 이렇게 하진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오늘도 야매 같은 수업 죄송하지만 그래서 영어 공부하는 것, 그래서 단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is겁니다. To study English is important. 그럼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이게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의 주어 자리 있죠? 여러분, 주어 자리. 그래서 요 문법을 뭐라냐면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의 주어 역할이라 보시면 돼요. 하지만 오늘은 이 to를 제가 가르쳐 드리는데 뭐든지 영어를 잘 하시려면요. 어른이 되어서 이 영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정말 기초를 탄탄하게 하셔야지 회화가 나중에 좀 나아요, 여러분. 자, 그러면 to study English is important를 왜 이걸 공부를 제가 이제 지도를 했냐면 이 it 용법을 가르치기 위한 것인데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 제가 또 야매 수업에 들어가니까 잘 보십시오. 자, 영어는요, 성질상요, 이렇게 간단하게 말하는 걸 좋아해요. 뭐 구질구질한 거 싫어합니다. 주어 보세요, 여러분. 주어 to study English. 너무 길지 않습니까? 그래서 <laughs> 영어에서는요, 주어가 너무 길다. 제가 만들어낸 수법입니다, <laughs> 여러분. 야매, 야매죠. 주어가 너무 길다. 우리가 이 주어를 이 주어 자리에다가 to study English 대신에 가짜 주어를 넣자. 그래서 여러분 뭐가 탄생하냐면 가짜 주어인 it이 들어와요. 그러면 it is important. It is important. 그럼 선생님, 이 진짜에는 어디로 가나요? 바로 요 뒤로 오게 됩니다. It is important to study English. 이렇게 돼요. 이해되세요? 주어가 너무 길어서요. 이 자리에다가 우리가 좀 짧게 말할 수 있는 가짜 주어를 넣자. 그래서 우리가 오케이, 그럼 it으로 넣자. 그러면 it is 이렇게 나오겠죠? It is important. 그럼 진짜 주어가 뒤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it is important to study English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to study, 글씨 예쁘게 적기로 약속했죠? 잠시만요. To study English is important랑 It is important to study English랑 같습니다, 의미가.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요 긴 주어를 대신하여 가짜 주어 같고요. 얘는 뒤로 갔으니까 요렇게 보이는 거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가주어, 가짜 주어, 진주어라 그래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회화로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회화로 할 때 여러분 이런 문장이 나오면 영어 공부하는 거 중요해 하면 여러분들이 먼저 이거부터 내뱉는 거예요. It's important. 뭐 하는 게요? To 뒤에 동사 to study English 이렇게 나와요. 선생님, 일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형용사 뭐부터 찾아요? 요거부터 찾는 거예요. 힘들어. It is hard. 제가 예쁘게 오늘 정답 그랬죠? <laughs> 잠시만요. 자, it is hard. 가주어. 뭐 하는 게 힘드니 도대체? To 뒤에 동사 일하는 게요. To work. 그러면 이 to 용법이 만들어지죠? 또 볼게요. 선생님, 영어 공부하는 거 너무 재밌어요. 그럼 형용사부터 딱 찾으세요. 그러면 우리가 it is 재밌다는 fun도 되지만 저는 interesting 하겠습니다. It's interesting. 저 스펠링 약한 거 아시죠? It is interesting. 재밌어요. 뭐 하는 게? To study English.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가주어, 진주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it to 용법은 여러분들 이해를 하실 때 요 명사적 용법 요거를 잘 이해하시면은 이게 훨씬 영어가 좀 쉽게 나와요. 중요해. It is important to study English. 힘들어. It's hard. 뭐 하는 게? To work. 재밌어요. It's interesting to study. 자, 이렇게 멀리 보니까 또 필기가 엉망진창으로 됐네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일단 이 to 용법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밑에 한번 볼게요. 선생님, 오늘 to 부정사의 날인가요? 아니요. 어쩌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왔는데 최대한 재밌게, 최대한 야매스럽게, 하지만 문법 규칙에는 어긋나지 않도록 <laughs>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자, 형용사적 용법은 형용사라는 건 뭐냐면요. 제 이름은 제니입니다. 자, 형용사 일단 국어로 가봅시다, 여러분. 자, 이쁜 제니. 여기서 여러분 1번, 2번 중에서 형용사는 뭘까요? 바로 이쁜입니다. 우리가 보면 형용사는 뭘 수식한다. 정말 단어 어렵죠? 수식. 뭐를 명사를 수식한다. 제니라는 이름을 가진 것을 수식하고 있죠. 그래서 요런 애들이 형용사예요, 여러분. 그럼 또 옆에 볼게요. 읽을 책. 여기서 읽을 책 중에서 형용사는 뭡니까? 얘입니다, 얘.
할 일. 바로 얘입니다. 할 일, 할. 살 집, 요거겠죠. 쉴 시간 하면 요겁니다. 이해되세요? 그러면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to 부정사처럼 생긴 애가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요거 가지고 제가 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읽을 책 보겠습니다. 그럼 읽을 책 그러면 선생님 to 부정사처럼 생긴 애가 형용사 역할을 한다 했으니까 읽을 책 to read a book 이렇게 하나요? 아닙니다, 여러분. 형용사적 용법은요, 어떻게 하냐면 아이고, 뒤에서 꾸며줘요. 뒤에서. 그래서 a book to read 뒤에서 꾸며줘요. 읽을 책. 보이시죠? 그러면 할 일, 그럼 work 뭡니까? 하다, to do 뒤에서 꾸며줍니다. Work to do. 내가 살 집, 그리고 우리가 보면 a house. 살다는 뭡니까? To live. 근데 우리가 live 할 때 live in, 뭐 live in a house라죠. 그래서 in까지 따라와요. 그래서 살 집. 그 다음에 쉴 시간, time. 쉬다 뭡니까? Rest란 표현 쓸게요. 그러면 쉴 시간. 그래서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요, to 부정사처럼 생긴 애가 뒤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걸 얘기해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to 부정사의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용법이 있는데 오늘 두 개나 공부하셨습니다. <laughs> 예, to 부정사는 저는 저희 회원들 지도할 때 제가 예전에 이제 뭐 사람들 가르칠 때는 한 한 달을 두고 정말 집중적으로 문법을 가르쳤던 기억이 나요. 나중에 제가 뭐 to 부정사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또 지도할 수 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it to용법, 그래서 중요해, it is important to study 요거 배웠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적 용법, To 부정사인데 형용사 역할을 해서 명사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읽을 책 하면 a book to read. 자, 그러면 요거 가지고 한번 제가 회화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잠시만요. 요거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요거 먼저 가볼게요. 일상생활로 다시 돌아가려니 힘드네. 그럼 오늘요, 제가 가르쳐 드린 게요, it to 용법이랑요, 그 다음 형용사적 용법 가르쳐 드렸거든요. To 부정사 형용사. 그러면 요 두 개 중에서 뭐가 쓰일까요? 바로 요겁니다. it to용법. 힘드네 보이죠? 힘드네. 보이시죠? 그럼 우리가 힘들어. 힘들어 어떻게 할까요? It is hard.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뭐 하는 게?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게. 그러면 일상생활로 돌아가다란 동사는 get. 그럼 다시 돌아가겠죠? Get back. 어디로? Into. 일상생활하면 뭐 사람들이 뭐 my daily life 이렇게 하겠지만 저는 이 사람이 늘 생활했던 그 루틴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a routine이라고 합니다. 예, 이게 so it's hard to get back into a routine. 즉 일상생활, 즉 내가 그동안 했던 루틴으로 돌아가는 게 힘들다라는 표현할 때 get back into a routine 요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용할 수가 있어요. It is hard, 힘들어, to get back into a routine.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적용할 수 있고요. 또 밑에 보시면 해야 할 게 산더미이다. 요것도 제가 한번 볼게요. 오늘 배운 영어 중에서 오늘 it to랑 to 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 그래서 이게 만약에 잘 이해가 뭐지 까먹었다 싶으면요. A book to read를 꼭 이해하세요. 뭡니까? 읽을 책. 이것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해야 할 게 산더미야. 그러면 뭡니까? 산더미 하면 여러분 mountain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해야 할 게 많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죠. 그럼 많아 이러면 어떻게 합니까? There are a lot of things. 보이시죠? 보이세요? A lot of things. 많은 것들이 있대요. 그러면 해야 할, 할 이게 되겠죠. 그러면 to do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to do가 to read처럼 이렇게 꾸며주는 거겠죠? 할 여러 가지 일들. A lot of things to do. A book to read. 읽을 책. A lot of things to do. 할 많은 것들. 느낌 오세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또 적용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처음으로 가겠습니다. 선생님 휴가 끝나고 오니까 뭐 finish my vacation, I came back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아주 간단하게 after a long holiday <laughs> 하시면 예, 모든 영어가 끝납니다. 영어는 제가 아까 말했죠. 성질상 간단하게 말하는 걸 좋아합니다. 쉽게. 제가 외국에 있을 때요. 어떤 언니가 있었는데요. 그 언니가 뭐 앞에 나와서 뭔가 막 발표를 하고 그러면 사람들이 와, 저 사람 진짜 영어 잘한다라고 막 사람들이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점점 점점 이렇게 그 언니가 이게 발표하는 걸 들어보면요. 정말 쉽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니까 어때요? 쉽게 잘 들려요. 그러니 외국인들이 그 강의를, 그 언니가 발표하는 거 들었을 때도 쉽게 잘 들리니까 참 영어를 잘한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할 때도 여러분 한국말이 생각외로 굉장히 복잡해요. 한국말 자체가. 예, 한국말 자체가 굉장히 예, 말이 뭐가 이렇게 많아요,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를 최대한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국어의 <laughs> 힘을 키우셔야 됩니다. 예, 영어학원 다니지만 국어의 힘을 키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휴가 끝나고 오니까 이런 표현도 우리가 뭐 finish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after a long holiday, 휴가 끝난 후 이렇게 되겠죠. 휴가 끝나고 오니까 after a long holiday. 난 너무 피곤해 지금. 그러면 I feel tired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또는 현재 진행형으로 I am feeling tired 하셔도 괜찮습니다. 또는 I'm too tired 하셔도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일상생활로 다시 돌아가려니까 너무 힘드네. 힘들어. It too. It is hard. 힘들다. To 뭐 하는 게 get back into a routine. 일상생활인 거는 뭐라고요? 내가 그동안 늘 삶 속에서 우리가 루틴대로 움직였겠죠? 그런 것들. 그래서 우리가 a routine으로 단어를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야 할 게 산더미야. 많다. 즉 뭐가 해야 할 게, 할 일들이 많다겠죠? 많다. There are a lot of things. 뭐 할? To do. 해야 할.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밀린 일이나 하려고 뭐뭐 할 예정이다가 되겠죠? 뭐뭐 할 예정이다. I am going to. 자, 그럼 우리 밀린 일을 할 예정이다는 얘기죠? 밀린일을하다 라는 동사는 catch up on이 됩니다. I'm going to catch up on. I'm going to 아니고 I'm going to catch up on. 뭡니까? 집안일, 즉 그냥 housework 하면 되겠죠. 저는 좀 몇몇 가지가 있을 것 같아서 some housework 이렇게 적을게요. So I'm going to catch up on some housework this weekend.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단어들, 새로운 단어도 한번 보시면 get back into, get back into a routine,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가다. 그 다음에 catch up on, 밀린 일을 하다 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자, 요거 가지고 제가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선생님, 휴가 끝나고 오니까 after a long holiday, 지금 너무 피곤해요. I'm feeling tired. 일상생활로 다시 돌아가니까 너무 힘드네. 힘들어. 그러면 it too. 힘들어요. It's hard. 뭐 하는 게요? To get back into a routine. 일상생활, 즉 내 원래 생활 그 루틴대로 돌아가려니. 지금 해야 할 게 너무 많아 지금.
There are a lot of things to do. 해야 할 것들이, 할 일들이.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요. So this weekend, 밀린 집안일이나 하려고, 밀린 일을 할 예정입니다. 밀린 일을 할 예정입니다. I'm going to catch up on some housework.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After a long holiday, I'm feeling so tired. It's really hard to get back into a routine. There are a lot of things to do. So this weekend, I'm gonna catch up on some housework. 이런 표현들입니다. 자, 제가 여기다가 동사 위주로, 뭐 여기다는 after를 썼지만 이렇게 동사 위주로 여러분들 제가 한번 비워놨거든요. 그래서 제 블로그에 여러분들 PDF 파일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으셔서 빈칸도 이렇게 채우시면서 꼭 입으로 내뱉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렇게 막 발음이 좋지는 않아서요. 예, 여러분 어떻게든 예, 뭐 좋은 요즘에 소스가 많으니까요. 영어 발음 제 거 말고요. <laughs> 예, 그 미국 사람들, 캐나다 사람들 이 발음들 잘 들으시면서 요 한 문장씩 이 문장들을 한번 암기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